상당히 대단하네.
지난화의 블던.
능력은 말이지, 이렇게 쓰는 거야.
분명 여기서 꼬밥이가 만나자 했었는데,
아, 일단 여기
우리 여기서 연습하는 거야?
훈련장을 문 닫았고 여기가 그나마 넓고 주변에 사람이 없어서
괜찮네. 뭐부터 시작할까?
일단 우리 능력의 형상 만드는 것부터 해보자.
그래, 힘을 유지하는 거부터 천천히 하자. 자, 꼬밥아. 그럼 일단 너부터 한번 연습을 해보자.
그래, 아까 선생님이 말씀하신 대로 손에 집중을 하면서 길을 생각하면서
지. 어! 우와, 대박!
아,
나왔구나.
생각보다 익숙해지니까 할만한 것 같은데?
오, 그래? 지금 형상 유지하면서 뭐 피곤하거나 그러진 않아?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
오, 좋아. 그럼 일단 나도 한번 해볼게. 오! 다시 생겼다. 꼬밥아. 근데 너 이거 도대체 어떻게 버티고 있는 거야? 진짜 체력 엄청 많이 빨리는 느낌이야.
글쎄, 모르겠어. 내 능력이 체력을 덜 소모하는 걸 수도 있긴 한데 나는 그냥 익숙하게 되는 것 같아.
와, 그래. 그러면 조금만 더 연습해보자.
그래, 생각보다 익숙해지니까 할만하네.
나도 이제 조금 버틸만 해졌어. 근데 여기서 뭘 더 해야 하지?
이 상태에서 능력을 한번 써볼까?
어? 그럴까? 한번 해볼까 우리? 꼬밥아. 어차피 나는 기껏 해봐야 두 번이 한계야. 그러니까 일단 나부터 능력을 한번 써볼게.
그래.
자, 투창! 투창! 역시. 잠깐만, 생각보다 버틸만한데? 한 번 더! 투창! 우와! 그래도 세 번까진 쓸 수 있는 것 같다 이제.
뭐야, 그새 늘어난 거야?
그런 것 같은데?
와, 대박이다. 그럼 나도 한번 해볼게.
그래.
나선창 연격! 히, 히, 아,
오, 그래도 꽤 많이 쓰긴 하네.
아, 그래도 유지하면서 능력까지 쓰는 건 많이 힘든데.
그러게. 근데 꼬밥아, 너 그 능력 큰 창 말고 작은 창으로 나눠서 쏠 수는 없어?
나눠서 쓰다니?
내 말 그대로 창을 작게 여러 개 날려보는 거야. 어때?
해본 적은 없긴 한데 좋은 것 같아. 한번 해볼게.
그래, 한번 해봐. 너라면 가능할 것 같은데? 나눠서 쏘면 아마 힘도 덜 들고 좀 좋을 것 같아서.
그래, 알았어. 기다려봐.
응.
짠!
아, 생각보다 많이 어렵긴 한가 보네. 한 번만 더 해볼래? 내가 비켜줄게.
작은 창으로 나눠서
아,
한 번만 더.
그래.
짜!
아, 아직은 조금 어려운 건가?
이거 생각보다 많이 힘든 것 같아.
몇 번만 더 해보자.
그래, 몇 번만 더 해볼게. 자, 좀만 더 나눠서 한다는 생각으로. 작게!
아, 오늘은 힘들 것 같은데 여기까지 할까?
아니야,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볼게.
알겠어. 꼬밥아, 그래도 너무 무리하면 안 돼.
알겠어. 이번에 마지막으로 진짜 집중해서 해보는 거야.
응.
힘을 모아서 잘게 나눠서 쏜다는 느낌으로. 장천연격!
오, 오, 뭐야?
하, 하. 블던아, 봤어?
어, 봤어. 축하해. <laughs> 성공했구나. 아마 그게 선생님이 말하는 능력 응용이 아닐까? 어때?
일단 힘도 덜 들고 훨씬 가벼워진 것 같아. 고마워, 블던아.
아니야. 내가 한 건 없어. 다 꼬밥이 너가 한 거지.
뭔가 기분이 좋네.
너희들 거기서 뭐하니?
저희 훈련 중이었습니다.
이 시간에 밖에 있는 거 안 되는 거 몰라? 빨리 들어가라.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들어가자.
그래, 아쉬운데 어쩔 수 없지.
난 이쪽으로 가야 하니까 내일 보자.
그래, 수고했어. 내일 봐.
아, 진짜 힘들다. 생각해보니까 나는 능력 응용이 뭘까? 카피를 어떻게 바꿔야 되는 거야? 어? 능력을 두 가지 쓸 순 없는 걸까? 그래, 내일 한번 해보자. 일단 나도 자러 가야지.
얘들아, 다들 잘 쉬었니?
네.
네.
그래, 연습도 중요한데 쉬는 것도 중요하니까 잘 쉬어야 해. 맞다, 꼬밥이랑 블던이?
네.
혹시 어제 저녁에 야외에서 연습했니?
네, 아, 죄송합니다.
아, 아니야. 죄송할 것까진 없고 너희들도 연습하고 싶어서 그랬던 거니까 다음부턴 하지 말자. 교칙상 저녁에 야외 연습은 금지돼 있어.
선생님, 왜 저녁엔 야외 연습이 금지돼 있나요?
저녁엔 선생님들도 전부 퇴근하고 무슨 일이 생겨도 너희를 지켜주기 힘들기 때문일 거야.
아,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혹시라도 저녁에 연습하고 싶으면 선생님한테 말해. 그럼 선생님이 훈련장 사용 허가를 받아놓을게.
그럼 저녁에도 훈련장에서 연습할 수 있나요?
미리 허가를 받아놓으면 저녁에도 훈련장을 사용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선생님.
자, 그럼 오늘 훈련 시작해볼까? 저번에 다들 능력의 형상을 만들었으니 오늘은 응용에 대해 가르쳐줄게. 형상 만드는 건 쉬웠지만 응용은 힘들 거야.
선생님 혹시 이게 응용인가요?
뭐야?
어떻게 한 거야? 신기하다.
꼬밥아, 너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어제 훈련하다가 불던이가 의견을 줘서 한번 해봤는데.
뭐라고 의견을 준 거야, 불던아?
아니, 그게 창을 크게 쏘면 힘도 많이 들고 그러니까 힘을 나눠서 작게 쏘면 좀 더 편하고 쉽지 않을까라고 말을 했는데 사실 말만 해줬지 저도 이걸 바로 성공할 줄은 몰랐어요.
이건 둘 다 대단한 거야. 불던이가 조언해준 건 응용하는 법을 정확하게 설명해준 게 맞아. 그리고 그걸 바로 알아듣고 능력으로 보여주는 꼬밥이도 대단한 거다.
엄청 대단한 건가요?
그건 일단 응용을 해보면 알 거야. 얼마나 힘든지.
선생님, 빨리 해보죠.
그래, 그럼 가볍게 이론에 대해 한번 설명해주고 시작할게. 아까 불던이가 꼬밥이한테 조언해준 것처럼 능력의 응용은 사실상 무궁무진해. 응용을 어떤 식으로 하냐에 따라서 그게 공격이 될 수도 있고 신체 강화가 될 수도 있고 방어가 될 수도 있어. 뭐 간단한 걸 예로 들면 일단 미호도 꼬밥이처럼 큰 불을 하나 쏘잖아. 저것도 여러 개의 작은 불로 나눠서 쏠 수도 있고 중간 크기의 불로 나눠서 쏠 수도 있고 하는 것이. 이런 식으로 일단 자기가 만들고 싶은 응용법을 생각해야 하는 게 이 훈련의 첫 번째 목적이고, 그 다음으로 그 생각해낸 응용법을 능력에 적용시키는 게 두 번째 목적이지. 응용법은 선생님이 도와주고 싶어도 도와줄 수 없는 영역이라 각자 해야 해. 한번 각자 시작해보자. 해리포터 비밀의 방 같다.
아, 그러네. 선생님 탈모 언제 치료해줌?
<clears throat>
아직도 치료 안 해줬어요?
다음 화에 시정됩니다. 예.
그거 벌써 저번 화에도 다음 화라고 그러지 않았나?
그때는 다 다음 화라 했었어. 이제 다음 화지. 자, 일단 갈게요.
아.